안녕하세요. WONSTEIN입니다. 지금 이제 X 챌린지를 마감할 건데요. <laughs> 더 많이 하면 좋은데 다들 감기 걸릴 것 같아서 <laughs> 진짜 많은 사람이 해줬네요. 저 이거 솔직히 망한 <laughs> 챌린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님들이 해준 거 제가 컬렉션 만들어가지고 누워있는 사진들 쫙 보고 있어요. 제가 이거 X 챌린지를 처음 만들었을 때 의미가 있었는데 그 의미를 좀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. 혼자 산책을 하다가 처음 보는 그 기찻길 옆길을 가봤는데 모기가 그날따라 저녁에 진짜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그 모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아서 와, 이거 피 다 빨려서 죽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갑자기 막 몸에 소름 끼쳐서 무서워서 그 모기를 피해서 더 깊이 멀리 멀리 갔어요. 집에 돌아가는 건 싫었거든요, 그때. 그래서 더 깊이 깊이 모기 안 나오는데 나올 때까지 들어가고 들어가고 했어요. 그래서 들어가다가 엄청 조용하고 내 양옆으로 기찻길이랑 그 갈대밭이라고 하나? 그런 게 쫙 깔려있는 진짜, 아, 갈대밭이 아니고 논밭. 논밭이 진짜 이쁘게 쫙 깔려있는 거기 딱 서서 와, 여기 되게 좋다 하는데 갑자기 누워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누워야겠다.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하고 딱 누워서 하늘을 딱 보는데 갑자기 이 세상이 내 거 같은 거예요. 그때 그 기분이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와, 언젠간 이걸 가사에 써야겠다 싶었는데 그거를 이제 쓰게 된 거죠. 물론 그게 X라는 노래에 내가 실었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길어서 그 부분은 잘리게 되었지만 아무튼 그 부분도 지금 같이 보여주려고 해요. 한번 들어봐 주세요. 네, 그리고 X 챌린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줘서 너무 기뻐요. 고마워요. 그러면은 고생하셨고 이번 연도도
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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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친구들 한 번 엇나간 뒤로는 돌아올 수 없다고 느낀 적이 있다는 거 알아. 화가 나 신발끈을 묶고 집을 나서려던 내 뒤에서 할머니가 해주신 말. 너무 늦기 전에 집에 돌아와야 해. Yeah, yeah. 저녁을 먹을 때는 집에 돌아와야 해. Yeah. 도대체 쓸모가 없다고 생각한 모기들을 피해 어쩌다 보니 넌 여기에 왔어. 그러니 무엇에 가치가 없다고 감히 판단해. 내가 손가락질 받았던 니가 새겨놓은 얼굴에 XX 그건 다 별거아니란 듯이 장난삼아 혀를 내미네. 에.